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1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154회차의 내용은 당연한 것을 하라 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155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입니다. 무엇을 위해 사는가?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원하는 것을 이루는 성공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회생활을 하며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조건들이 필요하겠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다름 아닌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좋은 인간관계는 사회생활에서 성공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 사회라는 것 그 자체가 사람과 사람의 모임체이기 때문입니다. 사회라는 한자가 모일 사자, 모일 회자이죠. 사회, 사람과 사람의 모임체. 그렇습니다. 사람은 이 사회에서는 혼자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혼자 살 바에는 직장, 회사 이런 곳에 나갈 필요가 없죠. 타인과 교류할 필요도 없고 고객과 접촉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지금 제가 타이핑을 하는 이 노트북도 제가 만든 것이 아니고 한글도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죠. 사회생활은 이처럼 타인과의 협력, 타인의 협력 없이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비즈노 성공실천회라는 모임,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성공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모임이 있습니다. 성공 노하우를 학습하고 적용하고 서로 협업을 해나가는 학습 모임체입니다. 제가 이 모임에서 존재하는 이유, 저라는 사람은 왜 존재하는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말씀드리면, 저는 성공 실천에 참여하시는 분들을 성공으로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즉, 참여자의 비즈니스 성공이 저의 성공이고 저의 성공은 참여자의 성공입니다. 이처럼 타인을 이롭게 하는 이타적인 행동이 이기적인 생각보다 앞설 때 보다 의미가 있는 것이 사회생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의 이 일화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아인슈타인 박사에게 제자 한 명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 겁니까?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라는 질문을 철학자도 아닌 물리학자에게 묻는 제자도 이해가 안 되지만 철학자라 해도 쉽게 대답하기 매우 어려운 질문이 아닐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답하겠습니까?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 걸까요? 자, 이 질문을 받은 아인슈타인 박사는 거침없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그 뻔한 거 아니야? 타인을 위해서지. 이 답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타인을 위해서. 저는 실로 요점을 찌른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타인을 위해서 무언가를 제공하고 보수를 얻습니다. 제조업은 타인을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서 돈을 벌고 있죠. 농부는 농산물을 생산하고 제공해서 그 돈을 받고 있습니다. 저 같은 강사는 강의를 제공하고 비용을 받습니다. 택시 운전수는 타인을 옮겨주고 보수를 받죠. 트럭 운전수는 타인의 짐을 옮겨주고 돈을 받습니다. 레스토랑은 타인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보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무언가를 타인에게 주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주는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얻는 것도 많게 되겠죠. 예를 들면 배우나 인기 가수는 많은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대중에게 많은 즐거움을 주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주면 줄수록 그에 따른 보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사회생활은 타인을 위해서 무언가를 기여를 하며 살아가는 구조이죠. 혼자서 무인도에서 살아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협조를 얻는 일이 능숙한 사람이 이 사회에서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도자나 매니저, 관리직으로 성공한 사람은 타인을 잘 움직여서 목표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나쁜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겠죠. 조사 결과 관리직에 필요한 능력은 첫 번째가 대인 대응 능력, 두 번째가 종합적 판단력, 세 번째가 기술적 능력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무엇을 하든 간에 인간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회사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가 나쁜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다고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쌓는 방법을 몸에 익히는 것은 당신의 장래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타인과의 인간관계를 좋게 하고 타인을 이롭게 하는 행동으로 성공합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155회차 무엇을 위해 사는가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성공 노하우, 성공 마인드 학습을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의 식사는 내일로 미루지 않으면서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할 일을 다음으로 미루는 사람이 많기에 지금 할 일을 지금 바로 시작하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매주 월요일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마케팅 학습이 있는 날입니다. 비즈니스 학습을 원하시는 분은 마케팅 학습에 함께 하시죠. 황문진의 성공밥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아래 구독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황문진의 성공밥상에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성공캠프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